이제 묽은 용액의 총괄성인 마지막 네, 삼투압까지 알아보려고 하는 시간입니다. 아, 많이 달려오고 있어요. 우리가 용액의 증기압력 내림부터 시작을 해서 끓는 점 오름, 어는 점 내림, 그리고 삼투압, 삼투 현상까지 알아볼 텐데 지난 시간에 쌤이 이미 다 말해줬죠. 용액의 총괄성이란. 그래요. 용액의 총괄성이란 결국 용액에 들어가 있는 입자의 수에 따라서, 용질의 몰수에 따라서 달라지는 물질들의 성질이었습니다. 그래서 증기압력 내림은요, 그 입자들이 바로 용매들의 증발을 막기 때문에 증기압력이 낮아질 거예요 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용액의 증기압력은 용매의 증기압력에 용매의 몰분율을 곱해서 나타냈었고요. 증기압력 내림이라고 하는 애는 용액에 존재하는 용질의 몰분율 그리고 용매의 증기압력을 곱해서 나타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용질의 분율이, 아니, 몰 분율이 커지면 커질수록 증기압력 내림이 커지더라, 증발되기가 어렵더라 이런 내용이었었죠. 얘네들에서부터 조금만 더 가면요, 어떤 애가 나왔냐면 바로 끓는 점 오름이라고 하는 게 나왔어요. 방금 봤던 그래프랑 그래프는 똑같았죠. 어, 그런데 여기에다가 우리가 선을 하나만 더 그어주면 됐었습니다. 선을 하나 더 그어주면 이 선이 어떤 의미였냐면 바로 대기압과 증기압력이 같아질 때의 선이었어요. 대기압과 증기압력이 같을 때의 온도를 우리가 끓는 점이라고 했고, 용액이 되면, 용액이 되면 용질 입자들이 증발을 방해해서 대기압까지 증기압력을 올리기가 어렵더라, 끓는 점이 높아지더라 라고 하는 내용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끓는 점 오름은 용액의 끓는 점에서 용매의 끓는 점을 빼주자. 그리고 얘네들은 몰랄 오름 상수 곱하기 몰랄 농도로 나타낼 수 있었습니다. 어는 점 내림도 마찬가지였죠. 어는 점 용질 입자들 때문에 용액의 어는 점이 낮아지는 현상이었고요. 그래서 용매의 어는 점에서 용액의 어는 점을 빼서 델타 티에프 값은 영보다 커지도록 만들어줬었죠. 그리고 역시 몰랄 내림 상수 곱하기 몰랄 농도를 해주는 게 어는 점 내림의 정도를 나타내주는 식이었어요. 여기까지 하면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이렇게 하나 아껴뒀던 바로 그 문제가 생각날 것 같은데요. 네, 우리 손쉬운 개념 확인 십일 번, 십이 번 문제 같이 보고요. 이제 마지막 용액의 총괄성인 삼투압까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십이 번 문제는요. 일 기압에서 백 그램의 용매 A 그리고 백 그램의 용매 Y에 용질 A를 각각 녹였을 때 용매와 용액의 끓는 점을 나타내주고 있는 표입니다. 그리고 기준 끓는 점은 Y가 X보다 높고요. A의 분자량은 M입니다. 뭐 이렇게 쭉 주어져 있는데요.
일단 표는 우리가 우리가 끓는 점 오름, 어는 점 내림을 공부하면서 익숙하게 봤던 애가 아니에요. 그럼 익숙하게 보아온 형태는 무엇이니? 라고 하면 바로 그래프가 여러분 조금 더 익숙하게 봤었을걸요. 그래서 그래프로 바꿔볼게요. 처음에 기준 끓는 점은 Y가 X보다 높다고 했거든요. 그럼 Y가 몰랄 농도에 따른 아, 우리가 넣어주는 A의 질량이라고 해봅시다. A의 질량에 따른 끓는 점이라고 이야기를 해보면 A가 하나도 안 들어갔을 때의 온도가 Y가 X보다 더 높아야 돼요 라고 하는 뜻이라고요. 그리고 온도를 이제 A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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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첨가해 가면서 끓는 점을 측정을 해보면 끓는 점은 점점 올라가겠죠. 근데 봤더니요, A를 Ag램 넣어주면 두 용액의 온도가 똑같아져요. 끓는 점이 똑같아진대요. 얘도 온도가 올라갈 거고요. X도 용질의 양이 증가하면 끓는 점이 올라갈 텐데 바로 A를 small ag만큼 딱 넣어주면 두 용액의 끓는 점이 똑같은 지점에 도달한대요. 그리고 이때의 온도가 티투가 되겠죠. 그러면 우리 여기에다가 티원도 한번 표시해 볼게요. 티원은 언제의 온도였냐면 티투가 조금 삐뚤어져서 음, 여기가 티투. 티원은 X만 있을 때의 온도였습니다. X만 있을 때의 온도가 티원이었어요. 그럼 티투도 표시했고요. 그럼 티쓰리도 표시할 수 있겠지. 언제? 여기 A를 이에이만큼, 이에이 그램만큼 넣어줬을 때 A의 온도 저기 올라가서 네, 이쯤 여기가 티쓰리가 되겠다. 그러면 이때 티포도 표시할 수 있을걸요? A가 이에이만큼 들어갔을 때 티포 바로 Y의 온도였습니다. Y 점점점점점점점점 예 해주면 티포까지 다 찾아냈어요. 여기까지 찾았으면요, 사실 디귿이 바로 보여요. 디귿이 뭐였냐면 티쓰리랑 티포를 비교해 주세요 였거든요. 네, 티쓰리가 티포보다도 온도가 더 높은 거 확인되시죠? 그래서 디귿이 일단 틀렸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기역 볼게요. 티원에서의 증기 압력은 X가 Y보다 크다라고 해요. 티원이 어디냐면 여기에요. X의 끓는 점이라고요. 근데 문제는 Y가 X보다도 끓는 점이 더 높죠. 그래서 티원 도씨에서 얘는 아직 액체 상태로 존재하고 있어요.
액체로 존재한다라는 건 증기압력이 아직 대기압까지 미치지 못했다는 것. 근데 얘는 이미 대기압까지 미쳐있네. 아, 그래서 얘네가 증기압력이 더 높겠구나라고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증기압력은 X가 Y보다 크다? 기역은 맞는 답이에요. 그럼 마지막 니은 볼게요. Y의 몰랄 오름 상수는, 그러면 Y 그래프를 잘 비교를 해보면 될 것 같은데 문제에서는 티투와 티투와 티포 얘네들을 이용해서 표현하고 있으니까 우리도 쟤네들을 이용해서 딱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음, 우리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어, 일단 티투와 티포의 온도 변화, 온도 차이. 그럼 티포 그리고 티투가 되겠죠. 근데 티포는 뭐냐면 원래 Y의 끓는 점에다가 티포, A를 이에이그램 넣었을 때 온도가 올라가서, 추가적으로 올라가서 나타나는 끓는 점이 되는 거였었죠. 그러면 우리가 끓는 점 오른 정도를 원래 온, 끓는 점에다가 더해주면 음, 용액의 끓는 점이 되겠네. 끓는 점 오름 상수 곱하기 몰랄 농도를 해주자고요. 근데 몰랄 농도 용매가 영 점 일 킬로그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실 몇 몰을 썼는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A몰, A그램 그리고 이에이그램을 썼으니까 여기는 M몰 썼고 여기는 이엠몰 썼다라고 해볼게요. M몰을 썼어요. 이엠몰을 썼어요. 여기에다가 티투, 음, 티투일 때 온도. 그러면 티투일 때 온도는 순수한 Y의 끓는 점에다가 이제 올라간 정도를 더 더해주면 되죠. 오름상수 곱하기 영 점 일 킬로그램 거기에다가 M몰. 그러면 사라지고 사라지고 결국 케이비 곱하기 영 점 일 그리고 N, 얘네가 아 얘네가 티포 마이너스 티투구나. 근데 우리한테 뭐 물어봐요? 몰랄 오름 상수 얘네만 남겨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 음, M분의 티포 마이너스 티투 그리고 영 점 일을 해주면 되겠네요. 그럼 영 점 일은 뭐 십분의 일이니까 여기 아래를 십 엔으로 바꿔볼게요. 우리가 몇 n이라고 하는 거는요, A그램을 사용했을 때죠. 그럼 n이라고 하는 건 A를 M으로 나눠줬을 때, 즉 분자량으로 나눠줬을 때 나타나는 몰수이죠. 그거 그대로 넣어주세요. M분의 A를 넣어주면 A분의 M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니은 보기에서 표현하고 있는 식이랑 똑같은 식 찾을 수 있었어요? 네, 그래서 답은 기역과 니은 삼 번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진짜 어는 점 내림도 다 끝났어요.